어떠세요?
뭐 완전히 검지 않고 진녹색이면서 윤기가 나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막 나와 있죠.
아, 이게 지금 뿌리 나온 거예요?
예.
아, 이게 뿌리 나왔어, 같아.
이것도 뿌리인데.
아, 거기도, 뭐 여기까지 나왔어요, 왜?
막 뻗어가요.
아, 막 뻗어가요?
이만큼 뿌리가 좋다는 얘기죠. 뿌리 자체가 좋아지고요.
네.
그 다음에 이시 농도도 낮춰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잔뿌리가 많이 형성이 됨으로써 수박에 생기가 활력이 있고.
아그로믹을 지금 얼마 쓰신 거예요?
5년 됐습니다.
야, 농민분께서 직접 5년을 사용해 보시고 결과가 좋으니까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예. 네네. 믿고 한번 써보세요.
자, 선택은 농민분이 직접 하시면 됩니다.
농민의 목. 예.
네, 저는 지금 충남 부여의 은산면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수박밭입니다. 이 밭은 뿌리가 아주 잘 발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균핵병에도 아주 강하게 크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뭘 했길래 그런 효과가 나는지 오늘 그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차시죠?
아, 올해가 19년, 18년 차 12월 20날 정식했습니다. 올해 냉해 피해가 이제 많이 심했는데 잘 극복했어요. 뿌리가 좋아서.
잎 색깔이 어떠세요?
뭐 완전히 검지 않고 진녹색이면서 윤기가 나죠. 이게 활력이 있다 보니까 이게 예.
이걸 보면 활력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생장점,
생장점은 이게 이제
그럼 이 생장점이 이 정도면 어떤 것 같아요?
머리가 딱 적당하죠.
아, 적당한 거예요.
예. 세력이 센 것도 아니고 작은 것도 아니고 중간. 이 생장점이 들고 일어나면 질소질이 많고 세력이 너무 세다는 얘기죠.
네. 이 정도가 딱 좋다, 지금.
예, 그렇게 세력이 세면 수정시키기가 어려워요. 수정이 안 돼요. 낙과가 많이 생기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막 나와 있죠.
아, 이게 지금 뿌리 나온 거예요?
예.
아, 이게 뿌리 나왔어, 같아.
이것도 뿌리인데.
아, 거기도, 뭐 여기까지 나왔어요, 왜?
막 뻗어가요.
아, 막 뻗어가요.
이만큼 뿌리가 좋다는 얘기죠.
들고 계신 게 뭐예요?
아그로믹 잎제입니다.
아그로믹 잎제.
예.
아, 그걸 쓰면 뭐가 좋아집니까?
뿌리 자체가 좋아지고요.
네.
그 다음에 이시 농도도 낮춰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잔뿌리가 많이 형성이 됨으로써 수박에 생기가 활력이 있고, 이파리 자체도 윤기가 잘잘 흐르죠.
아그로믹을 넣기 전에 어땠어요?
넣기 전에는 일단은 균핵병 때문에 불안했죠.
아, 균핵병.
예, 제일 심한 게 균핵병이거든요. 수박에서는 치명타고, 그런데 이제 아그로믹을 들어가면서 그게 걱정이 없죠.
균핵병에 대한.
예, 그건 제가 확실하게 보장할 수가 있어요. 그전에는 창피한 얘기인데, 5동 정식을 해서 반 수확이 조금 못했나요? 균핵병 때문에 다 썩어가지고 줄기가.
아, 그렇게 균핵병이 심했어요?
예. 지금 이제 저온기 때는 환기가 안 되니까, 환기를 마음껏 못 시키니까 공중에 이제 습기가 많거든요, 하우스 안에. 그래서 이제 균핵병이 상당히 발생이 심한데, 이걸 넣음으로써 많이 봐야 심하다 싶은 동수를 가보면 5포기 미만? 그 정도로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나요.
확 줄었네요?
예. 제가 술 한잔 먹고 깜빡 잊어서 아그로믹을 못 넣었었어요. <laughs> 그런 실수를 한번 해봤는데, 그 뒤로부터 저건 그냥 무조건 넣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그로믹을 한 번만 넣으면 끝나는 건가요?
기비로는 한 번이고요. 그 다음에 관주용으로, 25일에서 30일 그 사이에 한 번씩 들어가요.
아그로믹을 지금 얼마 쓰신 거예요?
5년 됐습니다.
자, 농민분께서 직접 5년을 사용해 보시고 결과가 좋으니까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네네. 믿고 한번 써보세요.
자, 선택은 농민분이 직접 하시면 됩니다.
농민의 목. 예.
그거를 어떻게 사용하세요?
이거 수박 정식 전에 침지 처리를 할 겁니다.
아, 침투를 할 때 그걸 사용하세요?
예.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물에 희석해서요.
얼마에 얼마 타시는 거예요? 침지할 때?
이거 200g 한 봉에,
네.
10말.
10말.
예, 10말 정도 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침지를 하셨다?
예. 토양 환경의 혁명과 최상의 밝은 효과. 새로운 바이오 파워 트리코테르마. 예.
아, 그렇게 담으시는구나.
푹 담갔다가 이제 빼서 물기가 좀 빠진 다음에 바로 정식하면 됩니다. 여기에 새뿌리가 하얗게 쩔어요, 가해가. 지금도 좋은데 이걸 침지한 상태에서 심지 말고 이대로 며칠만 놔두면 하얗게 더 잔뿌리가 많이 형성이 됩니다.
거죠. 예. 농가분들께서 사용하기 쉽게 만들어진 과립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 그게 미생물이에요?
예, 미생물하고 이제 미생물의 먹이원과 같이 섞어 놓은 제품입니다.
아, 미생물과 미생물 같이 있는 과립 형태로 되어 있다.
예, 예, 예. 네, 예. 네, 예.
유통기간 얼마나 됩니까?
예, 3년입니다.
아, 3년 동안 있고요.
네, 예. 네.
아그로믹 그 과립형은 언제 어떻게 써야 되는 겁니까?
일단은 이제 정식 전에 최대한 빨리 주는 게 좋고요. 이왕이면 뭐 2주나 1주 전에 미리 이제 로타리 치기 전에 주거나 로타리 치고 나서도 위에 뿌려도 줘도 되고요. 그리고 정식한 후에 이제 1, 2주 후에 이제 관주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예, 아그로믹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트리코데르마라는 균주가 있습니다. 그 균주가 다량 함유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게 무슨 제품이에요? 아까 미생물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예. 그 미생물 이름이 트리코데르마라는 건데요. 이 트리코데르마는 일단 기본적으로 균핵병, 그리고 라이족토니아, 피시움, 후사리움 같은 그런 병균들을 굉장히 기생을 해서 억제시켜주는 그런 균을 함유하고 있고요. 또 그 균주 자체가 뿌리 근처에 근접해서 뿌리 발근을 도와주는 호르몬을 공급해줌으로써 뿌리 발근을 도와주고 그리고 뿌리 쪽으로 올 수 있는 그런 병들을 억제해주는 두 가지 효과를 가진 제품입니다.
아, 그 기비가 있고 또 이렇게 지금 보니까 관주형이 있던데 그렇게 나눠져 있는 이유 뭡니까?
네, 예. 네. 관주용으로만 할 때는 그 근건 자체로만 병균을 억제할 수 있지만 기비제를 쓰게 되면 굉장히 넓게 살포가 됩니다. 그리고 천천히 녹아 들어가면서 그 농사 짓기 전부터 균주가 땅 속에서 계속 살아나면서 퍼져나가게 됩니다. 미리. 미리 퍼져나가게 되면 먼저 그 병을 발생하는 걸 미리 억제할 수 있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